에베소서 1장 1절부터 2절 말씀까지. 네, 에베소서 1장 1절부터 2절 말씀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네, 오늘부터 이제 좀 성경을 제가 가끔씩 이렇게 나눔을 할 때, 설교 나눔을 할 때 이것저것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좀 성경 한 권을 가지고 묵상한 걸 나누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월요일 할 때 에베소서를 좀 나누고 싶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라고 하는 거는 이제 새벽기도 나오시는 분들은 이미 성경 전체 조금은 이제 아시겠지만 그 소아시아 상업의 요충지였습니다. 종교적 중심이기도 했고 그곳에 있는 그 다이아나 신전이라고 하는 것은 고대 세계 7대 불가사의 중에 들어갑니다. 그 정도로 이제 좀 유명한 곳인데 그곳에 3차 전도 여행 중에 3년 정도 머무르면서 그곳에서 이제 그 편지도 쓰고 복음도 전하고 했던 이제 그런 곳이거든요. 근데 이제 예수님 돌아가시고 AD 60년경에 로마 감옥에 있으면서 기록한 옥중서신으로 알려진 게 이제 에베소서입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서의 시작점을 내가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사도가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사도라는 뜻의 그 헬라어를 이렇게 찾아봤더니 복음의 사신, 그리스도의 전권 대사라는 이런 뜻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복음의 사신이라고 하는 것은 사도 바울이 알고 있었던 그 복음을 감옥에 있으면서도 편지를 쓰고 알리고 싶었던 그 내용은 엄청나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죽어가면서까지도 이건 알려야 된다라고 했던 것이 사도 바울의 그 정신이었다라고 한다면 사도 바울과 우리가 별반 다를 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를 바 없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았고 그렇다면 우리 삶 가운데서도 힘들거나 어렵거나 감옥 같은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하고 싶은 그 이야기, 복음이라고 하는 부분은 명확하게 있을 때 우리는 환경에 상관없이 우리도 기쁨과 감사와 즐거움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에만 나와 있는 제자들만 그렇게 사는 삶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도 그렇게 사는 삶인데, 그렇다면은 그렇게 사는 삶에 있어가지고 바울이 얘기하고자 했던, 바울이 알고 있었던 거는 과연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을 이제 오늘 1절, 2절을 통해서 한번 보고 싶은데요. 그 바울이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얘기를 하면서 첫 번 서두로 딱 던지는 말씀이 뭐냐 하면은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은혜와 평강. 그래서 오늘은 주제를 하나님의 뜻, 그리고 그 뜻 안에 있는 평강과 그 은혜, 은혜와 평강이라고 하는 요걸 가지고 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제 먼저 이제 제가 이렇게 그 헬라어를 한번 찾아봤더니 은혜라고 하는 말 자체가 어떤 만족스러운 상태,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은 부족함이 없으시잖아요. 근데 그분의 은혜를 우리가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만족이다, 나도 만족이다라고 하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고, 평강이라고 하는 말은 에이레네라고 하는 말인데요. 헬라어로 결합하다, 하나가 되다, 고요하다, 안식, 쉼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뜻은 뭐냐 하면, 그럼 결국은 사도 바울이 깨달았던, 알았던 하나님의 뜻은 뭐냐 하면은, 오, 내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만족스러운 상태구나. 하하, 내가 고요한 쉼 그런 상태구나. 아, 그거를 사도 바울이 알고 봤더니, 이야, 내가 염려하고 걱정하고 근심했던 부분들이 아니었네 라고 하는 것을 알고, 그 복음을 알고 복음을 깨닫고 삶에서도 그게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사실은 사도 바울의 삶을 보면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죽을 뻔도 하고 매도 많이 맞고 사람들의 오해도 받고 뭐 그런 사람이었잖아요. 그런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아, 만족하네? 내가 부족함이 없네? 다른 거 더 필요 없네? 그런 상태에서 평안과 쉼을 누렸던 그 가슴이 터져 나오는 듯한 기쁨과 감사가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이걸 외쳤고, 우리한테 지금 얘기를 하는 거는 뭐냐 하면은 나뿐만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이 에이레네, 하나됨, 그리고 만족스러운 상태, 그 상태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말을 지금 하는 거죠. 근데 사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살아가는 삶을 한번 솔직히 한번 보면 좀 불만족스러운 거 많으시죠. 왜? 언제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살다가도 딱 어떤 말을 들으면 왜 저렇게 말을 할까? 또 내 안에서 짜증이 올라오면 내가 왜 이렇게 짜증이지? 막 이럴 때 되게 많잖아요. 많은데 그렇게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게 대부분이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는데 그 부분을 우리가 조금 더 일상생활에서 한번 좀 보면요. 우리가 처음 태어나잖아요. 처음 태어나서는요, 막 세상은 호기심 가지고 자기 느낌으로 이렇게 살아가요. 그냥 이렇게 먹고 싶을 때 먹고 가고 싶을 때 가고, 어린아이의 이제 좀 뭐라고 해야 되나요? 단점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어린아이가 굉장히 호기심 있고 판단도 없고 순수하고 그런 건데, 이제 좀 잘 모르는 것은 이제 위험한 걸 잘 모르고 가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렇지, 어린아이들은 보면은 그냥 사람들의 편견도 없잖아요. 어떤 영화인가 이렇게 보니까 막 군인이 막 화가 나가지고 총을 딱 들이대고 있는데, 죽이려고 이제 전쟁통에 딱 죽이려고 있는데 어린아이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방글방글 웃는 거예요. 그런 아무런 그런 느낌이 없으니까 그냥 방글방글 웃으니까 그 순수한 그 상태에서 군인이 총을 겨눈 다 그냥 두더라고요. 정말 순수함이라고 하는 그 앞에서 우리가 녹아지는 어떤 그 느낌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우리가 살다가 점점 점점 내 순수함 있는 그대로의 느낌으로 사는 걸 잊어버리게 돼요. 점점 점점 자라나면서 이제 부모님한테 맞게 살아가야 되는 방법들을 알게 돼요. 아, 부모님한테 이런 말을 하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내가 화를 내면 안 되는구나. 또 친구들한테도 내가 이렇게 어떻게 하면 친구들과 잘 조화롭게 살아갈 수 있을까? 이런 방법들을 터득을 하면서 맞추려고 살아가는 것이 자꾸 형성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것들이 자꾸 자꾸 제한되게 되죠. 남자가 이러면 될까? 아, 여자가 이러면 될까? 아, 내가 이렇게 학생이 이러면 안 되지 하는 것들이 자꾸 쌓이면서 우리가 자꾸 무거워집니다. 자꾸 무거워지면서 내 안에 선입견이 자꾸만 진하게 형성이 되고, 그러다가 내가 자꾸만 머금고 이러면 안 되지 했던 부분들을 어떤 사람이 하는 것을 보면은 그걸 보면서 왜 저래 저 사람? 이렇게 화가 나게 되고 판단하게 되는 그런 것들이 형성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사도 바울이 너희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는 말은 뭐냐 하면은 너희의 원래 상태는 은혜의 상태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상태고 평강의 상태가 원래 너희들의 상태였다. 어린아이들은 걱정이 없잖아요. 어린아이들은 그냥 그대로 순수하잖아요. 그렇게 이렇게 살아가는 그 상태가 원래 너희들의 상태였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바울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던 거는 뭐냐 하면은 예수께서 밝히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이미 다 밝히셨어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이제 제자들이 막 무서워서 떨고 있는 그곳에 예수님 찾아가시잖아요. 찾아가셔서 했던 말씀이 여러 가지 구절이 있는데 제가 대표적인 구절 하나 말씀드리면 누가복음 24장 36절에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이제 제자들이 말하고 있을 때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문 닫고 있는 그 제자들한테 나타나가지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 말은 뭐냐 하면은 세상 사람들은 평강하지가 못해. 평강하지가 못하고 자꾸만 이렇게 해야 될까 저렇게 해야 될까 염려와 걱정과 불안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내가 이미 다 밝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유, 그러니까 그 죽으시고 부활하신 의미, 그 의미를 너무 모호하게 우리가 생각해요.
그걸 조금 더 분명하게 좀 밝히자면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태어나가지고 아까 얘기한 거예요. 점점 점점 자라면서 여자는 이래야 되고 남자는 이래야 되고 잠잘 때는 이렇게 해야 되고 밥 먹을 때는 이래야 되고 이런 많은 것들이 우리가 함께 좀 조화롭게 살아보려고 만든 거잖아요. 그런 예의, 범절 이런 거 다 만든 거잖아요. 근데 그런 규정들이 고정관념이 돼버리는 거. 고정관념이 딱 돼가지고 여자가 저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되면서 우리가 정말 조금 더 좀 따뜻하게 살아보려고 만든 것들 가지고 규정을 해버리고 역할이 규정이 돼버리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사모이고 지금은 이제 나눔을 하는 자리에 있지만 역할이잖아요. 잠시 이 순간 하고 나면 집에 가면은 저는 아내 역할이고 엄마 역할이잖아요. 근데 제가 여기서 어떤 예를 들어서 이제 막 강사다. 강사 역할을 가지고 집에 가서도 강사 역할을 하려고 하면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역할은 역할일 뿐이에요. 역할은 역할이고 온전한 그냥 하나님의 사람이다라고 하는 부분이 돼야 되는데 우리는 역할이 딱딱딱딱 규정이 되다 보니까 그 역할에 안 맞으면은 내 존재감마저도 무너지는 거죠. 내가 선생님이면 선생님의 역할을 하려고, 엄마면 엄마 역할, 엄마 역할 굉장히 강하죠. 우리가 엄마답지 못했다고 했을 때는 막 엄청 죄책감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그냥 역할일 뿐인데 모든 사람들은 나이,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그냥 순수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람이고 다른 것들은 역할, 장면에 따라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역할인 거지 거기에선 차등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인데 우리가 고정관념, 역할 이런 것들이 사람들을 꽁꽁 묶어놨어요. 꽁꽁 묶어놔가지고 그걸로 세상을 보니 저 사람이 여자답지 못하다 그러면 내 안에서 옳다라고 하는 걸로 옳고 그름으로 가져가니까 판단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규정하고 있으니 아이고 마음이 안 편한 거예요. 그렇게 규정하고 있으니까 나도 막 가가지고 어머 내가 강사인데 실수했으면 어떡하나 이러면 막 죽을 맛인 거예요. 아니 실수할 수도 있잖아요. 엄마로서 또 내가 또 실수할 수 있잖아요. 남자로서 또. 근데 남자다운 게 뭐예요? 엄마다운 게 뭐예요? 그 다운 게는 사실 각자 기준이 다 다르거든요. 근데 거기 묶여있는 것에서 죽었다는 게 십자가의 죽음이에요. 그 규정들을 가지고 너희들을 판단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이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다시 말하면 성경적으로 말하면 율법에 대해서 죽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고 새롭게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그런 규정들로 묶는 것이 너희들이 아니었다. 너희들은 원래 영적인 존재 하나님의 순수한 사람들이었다. 온전한 사람들이었다. 그 규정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너희 안에 있는 느껴지는 것들, 자연스러운 것들, 그런 것들로 살아가다 보면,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우리가 질서를 만들어갈 수 있는데 우리는 딱 법, 규정, 원칙을 정해놓고 이렇게 살아야만 조화롭게 사는 건 줄 알고 지금까지 살았어요. 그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필요한 것들이기는 해요. 왜냐하면 피해들이 많이 있으니까 강도질을 하거나 이런 것들이 또 막아야 되니까 법이 필요하기는 하지만 그 법을 만든 거는 사람이 잘 살게 하기 위한 거지 법으로 사람을 해치기 위한 건 아니라는 얘기죠. 성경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자유롭게 살면요, 그 자체가 조화롭게 되는 게 원래 우리의 속성이었어요. 근데 우리 속성 자체가 하나님의 순수하고 온전한 사람이라는 정체성의 뿌리가 형성되지 않으니까 이제 자꾸만 툭툭 튀어나와서 사람을 해롭게 하거나 아니면 피해를 주거나 이런 것들이 너무 이제 규정들로 많이 어우러져 있다가 관계 안에 살아오다 보니까 그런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살다 보니까 비교하게 되고 저 사람 나보다 나은 것 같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막 형성이 지금 세상이 100%거든요. 세상 전체가 100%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죽었고 예수님이 새롭게 밝힌 거는 뭐냐 하면은 역할과 규정과 이런 것들로 판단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원래 온전한 존재가 사람이다. 이걸 딱 밝힌 거예요. 그래서 시편 124편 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예, 저도 이제 이렇게 살다 보니까 뭐 사모 역할, 아내 역할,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요. 그거를 역할을 잘하고 싶은데 못해. 잘하려고 하면 못하거든요. 잘하려고 하면 자꾸 더 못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막 스트레스 쌓이고 내 인생이 도대체 뭐지? 도대체 나는 누구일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성경 공부하게 되고 상담 공부하게 되고 막 지금 오다 보니까 지금 이제 제가 느낀 거는 바로 그런 거예요. 야, 내가 막 난 언제나 부족하고 이렇게 모자랄까 이런 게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보니까 모자란 것도 아니고 부족한 것도 아니고 나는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사람이었네 라고 하는 중심이 자꾸 서가면 서갈수록 오히려 더 사랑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사랑하려고 하고 이해하려고 하고 막 그렇게 해도 안 됐는데 내가 사랑이었고 내가 문제가 있는 존재가 아니었고 하나님의 형상 안에서 온전한 존재였네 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그 사실을 붙들고 살아가니까. 근데 삶에서는 그렇지 않잖아요. 화가 나게 되고 미워하게 되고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걸 보면서 내가 또 미워하네, 아이고 내가 참 이렇게 부족하네, 이게 아니라 미워하는 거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사람들 비교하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당연한 거지, 그래 그런 거지, 그래도 나는 온전한 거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영이라는 새로운 온전함을 나한테 밝혀주신 거지. 이 사실을 계속 붙든 거예요. 이 사실을 계속 붙든 거예요. 나한테서 드러나는 부족한 부분들을 붙드는 게 아니라 이거를 계속 붙들면서 그렇게 오다 보니까 내 안에 정체성이 새롭게 형성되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왜? 예수님의 형상으로 말미암아 회복된 상태가 우리의 원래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스도께서 다 마침이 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에 대해서 바울이 밝힌 걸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데요. 이제 예수께서 진리를 다 밝히시고 그 진리를 바울도 전해 듣고 자기 상태를 통해서 알아 경험하게 되고 그러면서 세워진 게 교회 공동체다. 그런 교회 공동체인데 그 교회한테 바울이 이제 편지를 쓰는 거죠. 진리를 전하고 있는데 이것이 곧 은혜와 평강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번 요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약을 한번 해보면 하나님의 뜻은 뭐냐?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하나님 모습으로 살아가려면 하나님 모습으로 살아야지, 하나님처럼 살아야지, 그렇게 되나요? 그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살아갈 수 있냐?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되었다는 걸 아는 거예요. 내가 하나 되었다는 걸 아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은 저기 있고 나는 여기 있고 하나님처럼 살아야지, 하나님처럼 살아야지, 그렇게 안 된단 말이죠. 그럼 되려면 어떻게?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하나가 되었고 내가 숨쉬는 게 하나님이 숨쉬는 거고 내가 말하는 게 하나님이 말하는 거고 연합체가 되어 에이레네라고 하는 상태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의 예수님은 내가 네 안에 네가 내 안에 이미 우리가 하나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바깥에 계시는 분이 아니에요. 물론 바깥에도 계시겠지만 그분이야 다 바깥에 영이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 안에서 우리와 더불어 하나가 되었다라고 하는 나의 존재성에 대해서 나는 부족한 존재도 아니고 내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뭐 내성적이고 뭐 어쩌고 이런 사람이 아니라 그걸로 규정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온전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 그 사실을 알고 살아가는 것을 훈련하기 위해서 매 순간 삶에서요 반대되는 것들을 하나님은 드러내실 거예요. 불만족스러운 상황이 드러나질 거예요. 어떤 내가 미워하는 느낌의 사람들이 드러날 거예요. 그렇게 드러났을 때 놀라지 마시고 아하, 내 안에 불만족스러운 상태가 드러나는구나. 내가 화가 나 있는 상태가 드러나는구나. 내가 염려되고 걱정되는 것들이 와도 염려하지 마시고 아, 그런 것들이 내가 드러나는구나. 왜요? 드러나게 해서 내 상태를 알게 해서 내가 다시 한번 온전함을 확인하는 거거든요. 우리는 일어나는 사건을 가지고 판단을 많이 합니다. 어떤 사건이든지 유익하지 않은 건 없습니다. 다 모든 것은 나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있는 모든 느낌들을 드러나게 하는 상황들을 통해 가지고 그렇게 내가 왜 이럴까? 이거 문제가 있네. 아니라 아하, 하나님이 내 안에 은혜와 평강을 이루시는 작업이구나. 그런 작업이구나. 오케이, 할렐루야. 예, 이렇게 내 삶에 대한 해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이렇게 보면 정말 내 삶 가운데서 어느 결에 와, 은혜와 평강이네 진짜. 아, 내가 이미 만족스러운 상태였네. 내가 자꾸 부족하다고 불만족하다고 하니까 다른 사람 걸 끌어와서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려고 했네. 사람들이 나한테 뭔가 칭찬을 해주는 걸 바랬네. 내가 불만족하니까. 내가 만족스러운 상태면은 인정을 해주든 칭찬을 해주든 욕을 하든 그거가 상관이 없거든요. 왜냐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하나가 되었고 만족스러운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도 있어요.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해도 상관없이 내가 가서 사랑할 수 있는 상태. 이걸 사도 바울이 깨달은 겁니다.
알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가든 매를 맞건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와 찬양이 넘칠 수밖에 없었던 그 삶. 그런데 여러분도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지금 사도 바울이 했던 편지들이고요. 그 편지 가운데 에베소서는 특히나 이제 그런 부분들을 말씀을 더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이제 에베소서를 묵상하면서 우리 삶에도 그런 충만한 삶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장로님, 요거 좀 멈춤을 좀 해주시겠습니까?